88년 12월 10.
88년 12월 양력이시죠?
네.
시간은 또 어떻게 되십니까?
오후 2시 42분.
그럼 미시셔요. 3시 반 넘어가면 신시고. 88년 용띠. 12월 10. 자, 그리고 또 성함이 또 어떻게 되셨지?
안다정이요.
다정씨. 다자가 마늘 다자 그러셨나?
한글.
한글. 자, 다정이라는 이름은 다자가 들어가면 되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이름은 굳이 안 붙여도 됩니다. 자, 그리고 잠깐만, 이거 적어놓고 해야 되겠네요. 자, 사주에 목화 토 중에서 목의 기운이셔요. 이 갑목의 나무가 겨울생이라서 이 갑목 을목이 있어. 나무가 두 종류가 있어요. 갑목은 이 갑목은 봄에 태어난 게 좋은데 겨울에 태어나셨어. 그래서 조금은 겨울에 태어난 나쁜 건 아니셔요.
음,
근데 날짜가 불 따뜻한 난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나무 절대로 얼지 않습니다. 뿌리가 이렇게 동태가 되지 않아, 얼지 않는다는 소리예요. 그래서 그만큼 실력과 그다음에 재주가 많다 보시면 돼요. 예체능입니다. 이 글자.
음,
순간순간 재치가 있으셔가지고 틈새 공략도 잘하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월이 12월에 물이에요. 문서. 근데 물이 불을 꺼트리는 게 아니라 인기. 그러니까 한번 인기 올라가면 쭉쭉 올라갑니다. 근데 구설수가 있어요.
음,
한 번씩. 주변 사람들 위해서 희한하게 아무것도 한 것도 없는데 옆에서 그 일을 만들어가지고 사람을 스트레스 받게 합니다. 특히 딱 1년에 두 번인가 확률적으로 그래요. 딱 이 여름 쪽에 한 번 있고, 그 다음에 딱 그 봄에 2월달인가 3월달에 그때 한 번 있으시는데 올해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신데 그래도 그건 있어요. 본인 성향상 그러거나 말거나네요. 자, 그리고 띠가 용띠에다가 12월생이시면 요 글자가 귀문관살, 원진살, 상대방 단점이 쏙쏙쏙 보여요. 본인은 그 사람 보려고 하는 게 아닌데 지나가다가 막 남들 칭찬을 해.
음,
본인이 보이지 않, 남들이 보이지 않는 게 눈에 보여. 행동이 보이는데 막 들켜 본인한테.
음,
그래서 신기는 아닙니다.
음,
점집에 가면 신기 절대 없습니다. <laughs> 응? 하신 게 없어요. 그냥 자기도 모르게 아 저건 아닌 것 같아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.
음,
아 이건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뭐 이런 것들. 그래서 이제 이런 게 있는데 해가 되는 건 아니죠. 이걸 잘 활용하신다면 본인한테 좋은 쪽입니다. 그래서 이것도 인기입니다. 근데 옛날 같았으면 이걸 조심하라 그랬어요. 요즘은 괜찮지만 요즘 서울 한복판은 다 환하잖아요. 24시간이 다 환하게 붙였는데 옛날 약간 외곽으로 나간다면 컴컴하잖아요. 달이 안 뜨면 손도 안 보여요. 약간 시골 같은 데 가면. 그래서 이 글자 밤길을 조심해라. 어? 옛날 말이죠. 요즘 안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글자가 장점도 되지만 단점도 된다는 소리가 되죠. 그래서 남녀 관계에서의 얘는 조금 조심해야 되겠다.
음,
왜냐? 다영 씨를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기 때문에 주변에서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톡톡 건드. 나는 아무 짓도 안 했어요. 옆에서 이렇게 좀 조명 받으면 굉장히 섹시하게 보입니다. 민사도. 그리고 자기가 배시시 웃으면은 샤 웃으면은 뭐 유혹하는 것처럼 보일 거야. 100%는 아닌데 확률이 그래요. 응? 본인은 그럴 마음 전혀 없어요. 그냥 그 TV를 보고 먼저 웃었는데 그 앞에 있는 사람이 자기 보고 웃었나? 착각. <laughs> 이런 게 있다 보시면 되겠죠. <laughs> 자, 이거는 이제 참고만 하시고요. 그래서 어느 이 글자가 남들 나쁜 쪽은 아니시니까 좋은 경우이시 괜찮습니다. 토가 재물입니다. 물은 문서가 되겠고요. 불은 이 나무가 물에 젖지 않게끔 잘 말려주는 역할. 그래서 괜찮을 것 같네요.
음,
시간이 미시라서 미토도 천을 이렇게 천복. 사실 굉장히 좋습니다. 결혼이 좀 늦어진다 라고 나오셨고, 그 다음에 결혼. 예. 금의 기운은 명예를 타기 때문에 명예운은 되게 좋아요 라고 나오셨어요. 본인도 만나는 사람 있으셔?
오, 없어요.
예. 이 사주가 누가 들어오긴 들어와. 인기는 많은데 내게 없어요. 만약에 누구 만났다 하신다면 4월달, 5월달, 6월달 다 이별수예요. <laughs> 응? 어? 본인 사주가. 아니 분명히 누가 들어와. 들듯 하면서 안 돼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 혼자예요. 그리고 만인의 연인이에요. 성격상 개질 출퇴하면서 은근히 안 좋아. 센 척은 다 하시고 미래지향적인 같으면서 행동 그렇게 하시는데 남녀 관계라든가 연애 부분에서는 생각보다 많이 보수적이고 마음이 여리고 약해요. 상처받기 쉽습니다. 남들은 세게 봐. 눈물도 없는 것 같지만 혼자 울어요. 그래서 속에 속구리를 한다. 그래서 속병이 생겨요. 라고 나오시니까. 근데 이제 나이를 드시면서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요.
음,
29살, 30살 상반 초반에는 상처도 많이 받고 남 좋은 일 많이 시켰던 것 같은데, 예.
맞아요, 맞아요.
어느 순간부터 욕심 부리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그냥 그게 다 나한테 왔네요. 오네요. 그래서 장점입니다. 그래서 괜찮네요. 그러니까 내가 다 판 짜놓고 남들 숟가락 먼저 다가 해먹고 가고 칭찬은 그 사람들이 받고 나는 이제 숨겨진 사람으로 있는 거지.
음,
숨은 인재가 되게 한 거죠. 네, 지금은 드러나기 시작했네요. 네, 그래서 괜찮습니다.
이별수.
이별수 뭐 이별하셨어? 예. 사주가 저기 이별수가 계속 들어왔었어요. 예. 본인 성향상 가면 가는데 아니면 말지.
음,
그냥 혼자 속풀이 하는 거지. 그리고 아까 그랬죠. 웬만하면 다 참고 민니아가 주는데 한 번 그 부분에서 하지 말라는 걸 하는 순간부터는 짜증이 나기 시작하고 그냥 그 꼴을 못 봐. 본인이. 그래서 커트했네요.
맞아요.
<laughs> 네. 상식만 지키라야. 사람이 잘나고 안 나고는 돈을 많이 벌고 적게 벌고는 어쩔 수 없는 거지만 가장 기본적인 상식을 넌 지키지 않았잖아.
맞아요.
사이좋게 나오셨어.
맞아요. 돈은 내가 벌면 돼.
예.
돈 없어도 돼.
예, 그래서 끝냈습니다. 자, 그리고 어쨌든 좀 잘 나갈 것 같고요.
헐.
39살이 아니라 대운이 10년씩이니까 9자로 시작됐어요. 이 기, 미, 재물, 재물, 일법. 이때 49도 괜찮고 다 괜찮네요. 예.
늙어서 좋네.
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이상하게 분명히 아주 최고급으로 했는데 아까 똑같은 얘기지만 칭찬을 받는 것보다 남 이렇게 밀어주는 역할이에요. 왜 있잖아요.
음,
그 하나의 우리가 이제 노벨상 받는 사람들 보면은 그 사람이 연구한 게 아니라 옆에 사람들이 연구해 준 거야.
음,
연구진들이 다 연구했어요. 몇 시수명의 학생들이 모인 다 해준 건데 결과는 그 사람이 받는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런 짝이었다고 보시면 되겠지.
음.
그리고 본인 성격상 또 마음이 약해가지고 너 내 거야 하고 챙기지 못해. 각각 자기가 다 해놓고 나서 욕심부리면 근데 해먹어라. 난 귀찮으니까 갖고 떠나버려야지. 이런 것도 있던 것 같고. <laughs> 네.
맞아요.
지금은 안 그러겠다라고 나오셨습니다. <laughs> 네.
어,
생기겠네요. 그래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사주 올해. 자, 문서운이 들어왔다 그래서 같은 무리의 문서예요. 좋은 소식들이 들어와요. 근데 이제 남들보다 좀 시장간이 하지만 지나고 보면 괜찮으니까 해봐도 괜찮다 보시면 되겠네요.
음,
다른 건 이상 없을 것 같고, 연애를 굳이 하실 거라면 양력 6월 지나가고 6월도 들어오긴 했는데 의미가 없고 그냥 지인들이고, 7월달도 좋다는 사람 들어오나 그다지 가면 안 갈 것 같고, 자, 8월달은 남자가 다 들어와요. 근데 8월 남자는 처음은 좋은데 8살 깨져버릴 거고, 9월달, 10월달 가야지만 되지 않겠는가.
음,
9월, 10월.
네, 되시겠네요. 그래서 지금은 남자보다 사실상 다른 씨가 좀 귀찮다예요. 지금 만사가 귀찮다. 시간 낭비하지 말자. 뭐 이런 거 되겠네요. 네. 그러니까 지금 일이 바빠요. 24시간 중 잠자는 시간 빼고 뭐하고 뭐하고 보면 본인 남들이 본인이 볼 때 할 일 없는, 내가 무슨 뭐 했지 하는데도 상당히 바쁜 세월을 보내겠다라고 나오셨습니다.
다른 거 이상 없네요. 건강하시고. 지금은 괜찮은데 나중에 혈액순환인데 나이 먹었습니다. 네. 자, 그리고 성형할 거 아니시죠? 네? 이 몸에 얼굴에 칼 대면 안 되시겠네.
왜요?
별 표시가 안 나고요. 돈만 손실 보는 거고, 치료 목적이라면 어쩔 수 없이 해야 된다고 하셔도 되지만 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낫지 않겠나.
아,
네. 하시려고? 8월, 저기 다음 달? 7월 달?
아니요, 그건 아닌데 하고 싶어요.
별 표시 안 나요. 그래서 워낙 36, 만으로 34살밖에 안 되셨어. 워낙 지금 운동도 하시고 하니까 엄청 크게 아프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근데 가끔 이제 음식에 대해서 이렇게 폭식 같은 게 좀 있는 것 같긴 하네요. 안 먹다가도 순간 먹기 시작하면 그냥 막 갖다 먹으시는 게 조심해야 되겠네요.
음,
스트레스 받을 때 참 많이 먹게 되거나. 사주는 그러네. 안 먹어야 되는데 본인은 조금밖에 안 먹었는데 남들이 볼 때 엄청 먹은 거예요. <laughs> 사실 그냥 참고만 하죠. 시시한 것들이니까. 자, 오늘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올해. 자, 그리고 올해 본인 이동하시려고 그러죠? 네?
내년쯤?
네. 이동에 대한 생각은 있으나 확실한 거 아니면 이 아까 했죠. 원진살. 상대방 장단점이 눈에 보인다고. 아무리 조건을 제시해도 본인 이제 내가 이 정도 받고 가서 저쪽에서 내가 이만큼 일해야 되는데 뭐 이게 있어요.
음,
그러면 안 하지. 그런 거죠. 뭐 지금보다 1.5배를 더 준다면 모를까. 그것도 아니고 그래봤자 1.1배 정도인데 0.1 더 주는 건데 10% 더 주는 거죠. 안 하겠다. 금액이 연봉이 크면 10% 꽤 크죠 이제. 근데 이제 금 연봉이 크지 않으면 10%가 크진 않은 겁니다.
음,
올해보다 내년에 가셔도 괜찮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. 다른 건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굳이 있으시다면 용띠가 집에 아픈 분 안 계시죠, 어머님?
네.
네, 그럼 큰 문제 없으실 것 같고. 네, 다른 건 이상 없으네요. 연애는 굳이 있다면 요때 8, 9월달, 9월달 가야 될 것 같고. 그 전에 들어온 남자는 다 지인들이에요.
지인?
네, 그냥 지는 그냥 순간적으로 아 괜찮네 했다가도 아 아니네라고 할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사주가 남자가 들어올 때는 훅 들어왔, 아니 연애가 들어올 때 훅 들어왔다가 없을 때는 또 쑥 빠져나가니까. <laughs>
음, 저 시집은 왜 늦게 가요?
아시죠? 시집은 늦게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일찍 들어오긴 하는데 이 자꾸 이렇게 아무리 조건이 좋다 하더라도 하는 행동이 보인다 그랬죠. 이상하게 남들은 괜찮지 않냐 근데 본인은 그 먹는 그 음식 먹는 소리도 싫을 때가 있고, 예, 그러면 정말 싫어.
음, 어, 맞아요. 진짜.
돈이 아무리 많아도.
맞아요.
그치 이제 모르지 이제 뭐 1,000억 개 돈은 재산이 있다면 자기 눈 딱 하면 갈 수는 있으죠. 그럼 니대로 사세요. 난 저기 나대로 살게. 그 가능한데 그 정도 아니라면 못하겠다는 얘기예요. 보여 그게.
그러네요. 그 남의 상담 역할도 잘하실 것 같고. 응? 연애 상담 잘합니다. 자기 거는 잘 못해도.
아, 맞아, 맞아. 제 걸 못해요.
예. <laughs> 나오셨네. <laughs> 자, 오늘 나쁜 적 아니시니까 열심히 해보시고요. 그 다음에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, 굳이 있으셨다면 양력 3월달인가 이때 그 대인관계에서 살짝 스트레스 받을 뻔 했는데 넘어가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음,
네. 3월달하고 4월 사이가 살짝 됐는데 그냥 누구나 같이 단체에 있으면서 조금 갈등을 할 수 있죠. 근데 성격상 이 나무에 계시면 불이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이에요. 그 순간 건망증은 아니지만 잘 또 잊어버리네.
음, 맞아요.
네, 그래서 그게 장점이십니다. 막 기분 나쁘다 하더라도 다른 일이 딱 발생되면 그걸 새까맣게 잊어버리고 너와 얘기 안 해놓고 막 하다가 얘기를 붙이는 거야. 본인 성향이 그러니까 좋아. <laughs>
공감.
앞에서 너랑 얘기 안 해. 말 걸지 마 해놓고 옆에서 막 하다가 지가 먼저 얘기해. 자기가 먼저. <laughs> 네.
맞아요.
이게 또 옆에 사람은 그래 하고 또 덮여주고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네, 나오셨습니다.
맞아, 맞아.
자, 사주 아주 괜찮습니다.
쌤.